안녕하십니까? 포항 부동산 소개 전문 포항원룸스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장성동에 소재해 있는 수익형 다가구 원룸 매매입니다. 몽땅 금액이 6억 5천만 원이며 위치 나무랄 데 없고 공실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는 똘똘한 한 채 생각하고 계신다면 오늘 매물 관심있게 봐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곳 장성동은 포항 내에서도 신도시로 개발되었으며 지금도 신축 아파트가 지어지고 수많은 아파트로 둘러싸인 지역입니다. 영일만 산업단지 및 한동대 포항대학교도 지척에 있어 임대업 하시기에 너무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도로변 가까워서 접근성 좋으며 매매 금액도 부담없는 6억대에 수익까지 괜찮은 원룸으로 장성양덕에선 잘 보기 드문 매물이라 생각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장성동 하이마트 앞 사거리입니다. 지금 이곳을 관통하는 천마로를 통해 한동대학교, 포항대학교, 에코프로비엠으로 가는 버스들이 지나다니는 곳이다 보니 대중교통 이용하는 세입자분들은 오늘 매물 주변으로 많이 상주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한동대, 포항대 학생 및 영일만 산업단지 직장인들의 입주로 상시 공실 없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이 이 도로 한 블럭 뒤편 위치한 매물이다 보니 위치적으로도 임대하시기 좋은 곳입니다. 앞에 보이는 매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12m 도로를 접하고 있어 차량 이동 용이하며 채광도 상당히 우수한 건물입니다. 계단창도 전부 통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 계단실도 채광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천장은 텍스 마감되어 있으며 주차는 겹주차로 대장상 8대 가능하지만 건물 주변으로 몇 대는 더 될 수 있을 것 같고 건물 앞 도로에도 주차 가능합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건물 내부도 깔끔합니다. 타일도 떨어진 데 없이 관리 잘 되고 있네요. 1층은 주차장이며 2층은 원룸 2가구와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 동일한 가구 구성입니다. 4층은 미니투룸 2가구와 주인세대 1가구로 가구 구성되어 있으며 총 11가구 알차게 가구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 없이 운영 중에 있어 호실 내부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전에 공실일 때 한번 투룸 본 적 있는데 방칸살 엄청 크고 깔끔했습니다. 금액 대비 거주하시기 편한 호실이라 장기 거주하시는 분 많으시고 공실이 생겨도 바로바로 계약될 정도로 장성동에선 임대 1번지 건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옥상 계단실에 밴드하우스도 있어 운영하시는데 필요한 집 놔두시기도 좋습니다. 옥상입니다. 바닥은 한번 칠한 것 같은데 미관을 위해서 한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인 세대의 거실을 더 크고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 보통 천장을 들어 올려놓는데 이 집은 상당히 높네요. 주인 세대는 못 봤지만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매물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07년 8월 31일 준공된 건물입니다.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대지 90.8평, 연면적 161.5평이며 원룸 4가구, 미니투룸 2가구, 투룸 4가구, 주인 세대로 총 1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에 비해 가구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보아선 원룸이든 투룸이든 모두 클 거라 생각됩니다. 도로는 12m 도로를 접하고 있고 주차는 대장상 8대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6억 5천, 현재 보증금 7,200만원이며 월세는 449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지렛대 효과를 사용하지 않고 수익률 9.3% 나오는 매물이며 신규로 융자를 일으키신다면 더 적은 돈으로 높은 수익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 어떠신가요? 6억대 매물이라 취득세 저렴하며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측정되어 나온 매물입니다. 대도로변 한 블럭 뒤쪽이라 접근성 우수하며 임차인분들 많이 선호하는 지역이라 공실 걱정도 없는 매물입니다. 각종 편의시설도 많아 거주하시기 편하시며 환호항, 환호공원도 지척에 있다 보니 여가활동하시기에도 좋을 듯합니다. 마음 편한 임대업 하고 싶으시다면 오늘 매물 관련해 한번 임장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언제든지 편하실 때 연락주시면 상세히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